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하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구경하세요. 점점 이제 가을이 문득 선뜻 선뜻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바람도 시원하게 또 불어오는 것 같고 되게 가까이 이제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덥지만 그래도 영상에 또 간절기 상품부터 소개하고 올려놓고 있는데 또 우리 언니들 많은 관심들 주시고 또 가을을 준비하는 그런 언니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줄 또 가을 상품을 또 천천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입은 단가라 티셔츠인데요. 저는 지금 그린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그린 색상과 이렇게 와인 색상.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 와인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요. 사이즈는 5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다 가능한 사이즈고요. 기존에 우리 단가라 티셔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단가라 티셔츠를 즐겨 입진 않는데 요 아이를 딱 봤을 때 얘는 뭔가 단가라 티셔츠 기본 그냥 단가라만 되어 있는 그런 티셔츠들을 보다는 굉장히 입었을 때 세련돼 보이고, 정말 이 정도의 단가라 티셔츠에 이 정도의 퀄리티라면 정말 우리 언니들 많이도 사랑해 주실 것 같고, 기존의 단가라 티셔츠를 싫어하시는 언니들도 또 굉장히 요럴 때 요거 하나 이렇게 득템하셔서 또 단가라 티셔츠를 기존의 틀을 좀 벗어서 요거 입어보시면 정말 내가 생각했던 단가라 티셔츠하고는 좀 퀄리티도 좋고 굉장히 또 디자인도 굉장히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라운드로 또 이렇게 배색을 짙은 와인색은 와인색으로 해줬고 그린색은 그린색으로 이렇게 목선을 딱 테두리를 배색을 딱 넣어주어서 뭔가 이렇게 전체적인 단가라가 그냥 찍찍찍 꺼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안정감을 탁 주면서 그 다음에 원단을 보시면 굉장히 받아보시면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고급진 원단의 또 그런 티셔츠이기 때문에 앞에 보시면은 이런 그냥 밋밋한 단가라 티셔츠도 언니들 또 많이들 또 소장하고 계시기도 하고 또 그런 옷들을 또 입으신 언니들도 꽤 많이 계실 텐데, 이 아이가 갖고 있는 큰 장점이라면 앞판에 요런 또 프린트 모양이라든지 또 이렇게 징을 또 한 번 더 너무 줄지만 딱딱딱 꺼 있으면 굉장히 밋밋할 수 있는데 또 요런 징 부분들 이렇게 또 부착을 해 주었어요. 근데 이게 안에 보시면 굉장히 이거 떨어지면 어떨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뭐 세탁 뒤집어서 세탁하시면 절대 떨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매에 보시면 소매가 이렇게 트임이 또 길게 트임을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팔 소매 부분이 약간 통으로 살짝 쭉 떨어지면서 살짝 통으로 잡아주어서 요게 굉장히 또 그냥 일자로 쭉 떨어뜨린 그런 밋밋한 게 아니라 요 포인트를 넣어주어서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팔이 소매가 움직이고 할 때 요거 하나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정말 멋스러움을 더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단가라티를 제가 크게 선호하고 좋아하진 않는데 이 옷은 정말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정말 잘 입고 다니면서 지금 계절에 딱 입기 너무나도 그렇게 덥지 않고 지금부터 해서 준비해 놓으셨다가 즐겨 입으시다가 이제 항상 제가 늘 얘기하지만 늦가을까지 안에 아우터 안에 자켓 안에 이너로 입으셔도 너무나도 진짜 얘는 정말 필요한 꼭 필수템 단가라 티셔츠인 것 같아요. 요 색상 요렇고요. 제가 한번 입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린 색상을 입었어요. 저는 또 뒤에 소개시켜줄 이 핀탁 주름, 앞주름, 이 치마랑 같이 매치해서 또 입어봤어요. 근데 이 아이는 청바지를 입어도 되고 또 기존에 앞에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던 뭐 뒷단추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일자 모던 바지라든지 뭐 어디에도 입으셔도 얘는 굉장히 데일리 룩으로 또 편안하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너무 좋아요. 뭐 구김은 전혀 안 가고요. 소매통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만약에 이런 트임이 나는 아우 싫다 하시면 그냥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박아서 그냥 깔끔하게 그래도 팔 라인이 살짝 떨어지면서 약간 통을 이렇게 넣어준 거라서 전체적으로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 저는 지금 치마에 이 아이가 보면 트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판하고 뒤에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치마 입으실 때는 저는 앞가락만 이렇게 넣어서 입었거든요. 깔끔하게. 그 뒤에는 또 힙선이 너무 뒤에까지 집어넣으면 여기 또 볼록 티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신경 쓰이는 게 있는데 그거 뒤에 딱 떨어뜨리게 해주고 그냥 요렇게 앞에 가볍게 넣어서 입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언니들이 뭐 취향껏 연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치마하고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거 이렇게 앞에 딱 넣기도 딱 좋아요. 뒤에가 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는 좀 빼주고 앞에 깔끔하게 살짝 넣어서 이렇게 뭐 치마 같은 거 매치해서 입으셔도 되고 뭐 바지는 진짜 어떤 바지에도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단가라티는 기존의 단가라티보다는 조금 특색이 있으면서 소매에 이런 통 라인하고 또 앞에 이런 포인트적인 거랑 또 목선의 배색이 너무나도 고급지고 예쁘게 되어 있고, 받아보시면 기존의 그런 뭐 흔한 그런 단가라티와는 조금 차원이 다른 그런 단가라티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와인 색상도 저는 색상이 두 개 다 진짜 하나도 버릴 거 없이 너무 색상이 예뻐요. 이 와인색은 굉장히 뭔가 가을 느낌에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색감인 것 같고요. 그린 색상은 그냥 봄가을로 무난하게 그냥 그러면서도 약간 화사한 색상으로 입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와인 색상도 제가 매치해 볼게요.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크게 하의에 어떤 바지든 치마든 색상은 크게 까다롭지 않은 그런 매치해서 입기가, 코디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색상이라서 정말 추천해 드려요, 언니. 받아보시면 원단도 정말 기존에 그런 면티하고는 좀 틀려요, 언니. 소재도 굉장히 좋고 정말 이런 거는 소장하고 갖고 계셔도 두루두루 활용하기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가 치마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치마는 요거 핀탁 주름이 쫙쫙 넣어져 있어요. 앞판과 뒷판에. 그 다음에 뒤에는 고무 밴드로 되어 있고, 앞판에는 이렇게 띠로 딱 허리를 중심을 딱 잡아주면서 이 배가 티나 보이거나 배가 막 나온 부분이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허리서부터 해서 여기 딱 허리 잡아주고 그 밑으로 핀딱 주름을 쫙 넣어주어가지고 굉장히 부해 보이지 않고 날씬해 보여요. 그 다음에 옆 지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주머니가 한쪽만 되어 있어요. 굉장히 특색이 있는데 여기 옆에서는 왼쪽은 이렇게 집업이 있기 때문에 주머니를 따로 넣지 않았고 이렇게 한쪽만 주머니가 있어서 뭐 이제 급하게 카드 같은 거 이런 거 뭐 넣고 다니셔도 되고, 뭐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는 일은 크게 없으시니까 이렇게 기장감도 너무 이게 길어버리면 너무 치렁치렁해서 그런데 적당히 가을부터 해서 쭉 한겨울 한파 추위만 빼고 봄까지 연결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예요. 그 다음 소재가 약간 소재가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부들부들한 느낌이고 폴리에스테르인데 이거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안에 비침 또 걱정 안 하게 이렇게 속지가 있습니다. 속지가 있어서 전혀 뭐 안에 따로 그냥 안에 뭐 속치마 같은 거 따로 안 입으셔도 전혀 뭐 그런 걱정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을까지 입는 거라서 안에 또 속지를 하나 넣어주었다는 거 이렇게.
소무름을 해서 뒤에 힙선 라인도 그렇고 앞에 요렇게 주름, 핀딱 주름이 굉장히, 어떤 거는 주름이 너무 퍼지고 살쪄 보이는 느낌이 들게 하는데 이 아이는 딱 찰랑찰랑 축 그냥 흘러내리는 그런 여성스러운 느낌이라서 정말 부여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이 아이 사이즈 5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뒤에 고무밴드라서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로워요. 앞은 잡아주지만 뒤에 고무가 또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저거 되게 저는 66 사이즈라서 77 되겠나 싶은데 77 언니도 가능해요. 사이즈 충분히 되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마른 언니들은 마른 언니들 또 이 고무가 잡아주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색상 저는 카키색을 입었고요. 카키, 블랙, 카멜 색상이 나와요. 근데 지금 카멜 색상이 판매가 되어서 제가 이거 너무 소개해주고 싶었었는데 또 그래서 일단 제가 다른 색상들은 뭐 밴드를 통해서 제가 색상을 올려드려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난 정말 블랙, 카멜 색상이 궁금하다 하신 언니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또 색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또 기본 티셔츠지만 우리 이 아이 여름에 반팔로 나와서 또 많은 언니들이 사랑을 많이 주었던 그런 티셔츠예요. 면 티셔츠고요. 여름에 거랑 똑같은데 이제 가을 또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라운드인데 이게 이렇게 푹 파인 그런 라운드가 아니라 옆으로 입술 라운드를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야가이들처럼 뭐 어깨가 파이고 이런 정도의 라인이 파인 게 아니고 옆으로 살짝 이렇게, 그래서 좀 더 여성스럽고 너무 밋밋하지 않은 느낌으로 목선 라인을 굉장히 이쁘게 잡아줬거든요. 그 다음에 일단은 받아보시면 이 아이도 면 소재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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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소재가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요거 색상 화이트, 요게 브라운, 그 다음에 카키 색상, 그 다음 블랙 색상, 이렇게 네 가지 진행을 합니다. 앞에 목선 라인에 이렇게 스티치로 해서 또 박음질을 딱 깔끔하게 해줬어요. 마찬가지 소매도, 그 다음에 밑단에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거 하나도, 이런 스티치 하나도 그냥 이런 게 또 안 넣어주고 하면 뭐 완전 너무 똑같이 그렇게 해놓으면 너무 밋밋해서 또 멋스러운 맛이 없는데, 요런 거 하나도 그냥 박음질을 해줌으로 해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런 게 되게 멋이거든요. 또 앞에 또 이렇게 자수로 곰돌이 요 자수를 하나 또 박아주었습니다. 흰색은 요렇게, 그 다음 카키는 또 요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만약 요런 거 포인트가 하나 있음으로 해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별거 아닌 듯한데 정말 요런 거 하나 넣어주면서 옷이 또 그만큼 또 심플한 듯한데 굉장히 또 멋스럽거든요. 네, 요렇게 기장감은 또 여름에 티셔츠보다 가을이다 보니까 조금 기장감을 더 내어주어서 조금 더 기장감 지금 가을에 입기 딱 좋은 그런 기장감이에요. 이렇게 심플하지만 기본 이너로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치마던 바지던 어디든 활용해서 입으시다가 이제 아우터 안에 자켓 안에 이너 티셔츠로 정말 너무나도 필요한 필수 아이템. 단가라티도 그렇지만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화이트, 카멜, 카키, 블랙. 제가 요 치마에다가 요 카멜 색상과 한번 또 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색상을 입고 나왔습니다. 정말 가을은 역시 이 브라운, 카멜 이런 카키 색상이 굉장히 뭔가 우아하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색상 같아요. 이렇게 여름에 나왔을 때는 조금 품이고 이런 소매가 좀 짧았다면 가을 버전으로 이렇게 나와서는 길이감도 딱 좋고 소매도 저는 조금 팔이 긴 편인데 이렇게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정말 지금 하나로 후뚜루 맛도 목선이 보시면 이렇게 많이 파인 게 아니고 살짝 옆으로 이렇게 나는 목선 라인이 조금 드러난 게 싫다 하시면 스카프 같은 거니 이렇게 스카프로 또 코디하셔서 매치해서 입으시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로고 요게 하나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그냥 기본 티셔츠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런 허리 라인부터 해서 굉장히 멋스럽고 굉장히 라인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우리 여름에도 정말 많은 언니들이 사랑해 주셨던 그런 티셔츠인데 이렇게 또 가을 느낌으로 소매 기장과 살짝 요 위에 총 기장을 살짝 길게 해서 딱 지금 가을에 알맞은 그런 기장감이에요. 요거 제가 지금 브라운 색상을 입었고요. 저는 색상이 다 예쁜 것 같아요. 흰색도 비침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이렇게 흰색도 그냥 안에 아우터 이제 가을 되면 아무래도 좀 색감들이 다 짙은 옷들을 또 입게 되실 텐데 그럴 때 하얀색으로 안에 이너로 깔끔하게 입으셔도 너무 좋고요. 정말 이 아이는 정말 언니가 여유들이 되시고 정말 이너 티셔츠를 정말 필요로 하고 찾았던 언니들이라면 정말 요런 거 그냥 흰색은 기본, 블랙이나 흰색 기본 하나 갖고 계시고 또 포인트적인 색상 카멜이나 요 카키 색상 하나 두 장 소장해서 두루두루 뭐 아무 때나 받쳐 입기가 너무 좋아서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카키색 입어도 너무 예뻐요. 치마랑 이렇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여기는 색상이 다 진짜 하나하나 정말 소장하고 계시면 정말 그냥 후뚜루 마뚜루 뭐 가디건 안에 입으셔도 되고 아우터는 말할 것도 없고 자켓 같은데 이런 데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즈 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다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아주 예쁜 사이즈예요. 이렇게. 저는 카키 색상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또 요 남방 정말 요거 남방 블라우스인데요. 요 아이 잠시 제가 한번 또 요거는 색상은 약간 아이 색상 톤, 베이지 연한 색상 톤에 보시면 이렇게 꽃가라가 되어 있는데 이 아이가 막 올드한 그런 꽃가라가 아니라 정말 영한 느낌이 나면서 왜 꽃가라 같은 거는 어떻게 잘못 입으면 정말 올드해 보이고 나이가 <laughs> 막 들어 보이는데 정말 또 어떻게 입으면 굉장히 세련돼 보이면서 영한 느낌이 있어요. 아주 꽃가라가 정말 잘 입으면 정말 멋쟁이고 자칫 잘못 입으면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고 정말 그렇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래서 저는 이런 꽃가라 무늬가 들어있는 걸 해올 때는 항상 조금 신경을 써서 바잉을 해오시는데 요 아이는 색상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꽃가라가 전체적으로 덮여 있는데 얘는 정말 세련되고 영한 느낌이 나는 그런 꽃가라예요. 색상은 블랙하고 요렇게 베이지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 블랙도 마찬가지로 이 꽃가라 색상이 그린 톤으로 전체적으로 꽃을 또 그린으로 확 잡아주면서 전체적인 블랙 느낌인데 저도 이 블랙 색상을 한 장 입었는데 너무나 예쁘더라고요. 그냥 청바지 같은데 그냥 뭐 모임 친구들 만날 때나 지금은 좀 걷어서 입으시고 나중에는 또 길이를 내서 아니면 아우터 안에 어디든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다음 소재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면 소재인데 하늘하늘한 그런 빳빳한 면 소재가 아니라 굉장히 부드러운 면 소재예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포인트가 이렇게 또 단추 한 부분에 이렇게 원단을 덧대서 요런 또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영해 보여요. 그 다음 뒤에도 마찬가지 베이지 톤도 이렇게 그린으로 요 단추 하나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뒤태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뒤에도 이렇게 잔잔한 주름을 또 등에 넓어 보이지 않게 요런 거 하나들이 좋은 옷들은 보면은 요런 거 하나도 놓치지 않게끔 주름을 또 넣어 주어서 요거 제가 바지랑 또 매치해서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또 베이지 바탕에 그린 색상을 입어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지금 다 너무 입기 좋은 부들부들한 아주 가벼운 원단이기 때문에 목선도 그냥 가볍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단추 보시면은 여기 요거 다 포인트가 굉장히 영한 느낌을 주고, 마찬가지 뒤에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주었어요. 그 다음 앞뒤 보시면 이렇게 앞판이 곡선으로 이렇게 둥글게 라인을 잡아주면서 옆으로 봤을 때 뒤에는 힙을 반 정도 이렇게 덮이게, 앞에는 조금 기장감이 짧게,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봤을 때 팔을 걸쳤을 때 굉장히 약간 H라인처럼 떨어지지만 이 아이가 원단이 굉장히 부들부들한 그런 딱 떨어지는 원단이기 때문에 전혀 가벼우면서도 전혀 부어지지 않고, 얘는 전체적으로 뒤에 이런 주름 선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인 흐름이 굉장히 앞뒤 언밸런스 기장인데 정말 멋스러우면서도 이 아이가 갖고 있는 굉장히 블라우스 입은 듯한 그런 느낌과 굉장히 여성스러움과 또 정말 편안한 듯 하면서도 정말 매력적인 멋스러움이 있어요. 요거 베이지 바탕에 그린톤으로 정말 꽃가라지만 정말 이 아이는 영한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세련돼 보이지 절대 올드한 느낌이 아닙니다. 이렇게 제가 요거 블랙 색상도 한번 입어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저는 제가 입어보니까 뭐랄까, 옷 굉장히 원단의 촉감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얘도 앞으로 늦가을에는 여기 위에다가 뭐 조끼라든지 뭐 카디건 같은 거, 자켓 같은 거 어떤 걸 걸쳐서 매치하셔도 정말 얘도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남방 느낌도 나면서 블라우스 느낌도 나는 그런 이렇게 블랙 색상 제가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굉장히 뭐랄까 블랙도 탁한 느낌이 전혀 없고요. 그린 보시면 꽃가래가 약간 그린 톤과 많이 섞여 있어요. 근데 이 블랙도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정말 세련된 그런 색상이라서 탁하지 않고 블랙이 주는 그런 매력적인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제가 요거 길게 이렇게 소매를 이렇게 내서 입으셔도 되고요. 아까처럼 좀 지금은 아직은 더우니까 이렇게 소매를 걷어서 그냥 툭 걸치셔도, 얘는 그리고 top 안에 입으시고 오픈해서 그냥 아우터식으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계절에 정말 딱 예쁜 그런 느낌이에요. 바지는 지금도 주문을 계속 많이 해주시는 이 뒷단추 프라다 느낌이 나는 바지 청색을 제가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청색도 너무 시원하고, 아니 시원해 보인다기보다도 화사하면서도 그냥 탁하지 않는 가을에 맞는 아주 예쁜 색감이에요. 이렇게 자, 또 전체 이 곡선 라인, 요 밑에 라인부터 해서 전체적인 흐림 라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하늘하니 너무나도 아직 지금 딱 입기 너무 좋은 여름옷 가을로 가면서 여름옷 입기는 또 뭐하고 또 가을옷을 입자니 아직까지는 덥고 딱 필요한 요 원단 소재. 네, 요렇게 베이지 톤의 그린, 그 다음에 블랙 톤의 그린, 요렇게 입어봤고요. 제가 아까 치마 언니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는 카키, 카멜, 블랙 요렇게 나와요. 핀딱주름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소재가 보시면 정말 부들부들하고 안에 속 안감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가을이라서 또 추울 걱정, 또 늦가을까지 정말 또 스타킹 입고 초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두루두루 활용도가 길게 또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예요. 요거 요렇게 해서 또 이제 점점점 가을이 정말 다가오고 있고요. 요럴 때 어중간한 그런 또 날씨들이라서 굉장히 또 언니들 옷 입기가 정말 어중간하고 힘들 텐데 제가 지금 소개시켜주는 이런 옷들은 지금 또 소장해 놓으셨다가 앞으로 쭉 연결해서 계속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이니까 너무 고민들 많이 하지 마시고 예쁜 옷으로 또 기분 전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